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랜만이죠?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아이알에프 제트 사십사 엔을 응용해서 저항을 세 개 붙이고 그 다음에 마일러 콘덴서 하나 붙인 다음에 버튼 두 개로 이 LED 등을 밝게 하고 어둡게 하는 회로를 구성할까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잠시 뒤에 이렇게 회로를 구성을 해서 실제로 작동되는 화면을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뒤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알에프 제트 사십사 엔 칩 하나, 그 다음에 tack 스위치 두 개, 팔십이 킬로옴 저항 두 개, 그 다음에 사십칠 메가옴 저항 하나, 그 다음에 십이 볼트 LED 등 하나, 그 다음에 검정 리드선 두 개, 마일러 콘덴서 영 점 오육 마이크로패럿 하나. 바로 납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트 사십사 엔 칩을 놓고 마일러 콘덴서 다리를 조금 잘라줍니다. 잘라내고, 그리고 제트 사십사 엔 정면을 이렇게 봤을 때 위로 보게 하고요. 이 마일러 콘덴서를 첫 번째 다리와 몸체와 납땜을 해줍니다. 양쪽 다 미리 발라줘요. 다리도 마일러 콘덴서도 양쪽 다 납을 미리 발라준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됐죠. 그리고 사십칠 메가옴 저항을 몸체에다가 붙여줍니다. 팔십이 킬로옴 저항을 똑같이 여기 사십칠 메가옴에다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다리에다가 팔십이 킬로옴을 하나 더 붙여줍니다. 팔십이 킬로옴 저항 두 개, 그 다음에 사십칠 메가옴 저항이 이렇게 있습니다. 스위치가 이렇게 있으면 연결했죠? 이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우아래로. 근데 이렇게 이렇게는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다리는 절단을 해줍니다. 이렇게 일, 일직선으로 간 반대쪽은 절단 한 가지 절단해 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납땜을 다 했습니다. Up 버튼 팔십이 킬로옴 이 몸체에 납땜을 하고요. 그 다음에 tack 스위치 첫 번째 다리 다 묶고요. 그 다음에 사십칠 메가옴을 이 몸체에다 납땜을 하나 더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팔십이 메가옴을 tack 스위치 그 연결선에 공통선에다가 같이 이렇게 묶어서 납땜을 해줍니다. 그리고 제트 사십사 마지막 다리에다가 팔십이 킬로옴 저항을 tack switch down 버튼에 납땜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위에 버튼은 up 버튼, 전압을 증가시켜서 밝게 해주는 거고, 아래 버튼은 전압을 다운시켜서 밝기를 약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잘못 연결했어. 바보 같네. 조금 전 사십칠 메가옴 저항을 깜빡하고 이 몸체에다 연결했거든요. 이 몸체에다 연결한 게 아니고 이 스위치의 중립선을 사십칠 메가옴 이 중립 저항을 IRF Z44N 첫 번째 다리에다가 같이 이렇게 납땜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하고요. 그 다음에 LED 마이너스를 출력에다 연결해 주고요. 이쪽 끝쪽 끝쪽에는 플러스를 연결해 주고 이쪽은 마이너스를 연결해 주면 작동이 되겠습니다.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이 점 오 볼트 전원을 넣고요. 입력 쪽에 마이너스를 연결하고요. 플러스 LED 플러스 쪽에 연결을 딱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죠? 이런 거 만들어서 한 번씩 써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